Tiktok이 짱이에요. 일단 우리 곰이 너무 귀염둥이. 강아지와 함께 있어서 목소리 갸르릉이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절대로 연예인 어떻게 해볼 생각 없어요. 알겠죠? 내 눈. 와, 짱 재밌다. 선우는 정말 기발한걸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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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시작. 왜 옛날에는 몰랐을까? 옛날에 진짜 사람 보는 법을 몰랐어요. 그렇다고 선우 과거가 깔끔하다는 건 아니고 얘가 제일, 아, 얘가 제일이구나. 이 연예인이 제일 괜찮아요. 가자! 울고 싶어질 때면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 달콤해. 와, 진짜 저 희번득대는 눈 어떡할 거야, 가운데. 좀 비켜봐! 강아지야. 일어났어? 일어났냐고, 나 때문에. 우리 강아지 약간 늙어가서. 어이구. 괜찮아, 어제 산책해서 좋았지. 이, 이렇게 했어, 이렇게? 아, 진짜 가운데 너무 보고 싶지 않아요. 못 보는 마음 그려봐요. 아, 진짜 창민 선생님도 짱씨로 넘어가자. 안 보죠. 넘어가고. 윽. 윽인데 한번 봐야지. 와, 끔찍해. 저는 약간 이런 거 볼 때 끔찍하면은 그냥 춤만 봐요, 춤. 디리어, 디리어, 디리어. 어, 바디롤 좋았어. 이렇게 바디롤. 음. 아, 이날 별로였어. 이날도 그냥 그랬어. 너무 행복해요. 옛날에는 왜 진짜 사람을 못 봤지? 그러니까 사람을 못 봤다고 계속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 그 사람이 그 형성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시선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나는 내 시선이 다 기본 디폴트인 줄 알았는데, 디폴트라는 말 써서 재밌죠. 근데 디폴트라는 말 써도 되더라고요. 그, 그 기, 내 시선이 기본 디폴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시선이 있다는 걸 알고 그 시선을 배우니까 이게 내가 어떤 사람의 느낌을 닮아야 할지 알겠더라고. 뭔 소린지 모르겠죠. 몰라도 됩니다. 아, 이런 거 싫어요. 아, 이런 것도 짱 싫어. 버블팝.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laughs>
그만해! Go away, 안나! 안녕하세요, 해줘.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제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데리고 다녔던 단짝 친구랑 닮았어요.
안 물어봤는데. 그렇네. 나가세요. 우리 아, 아, 안 물어봤다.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아, 정말 정말 귀엽다.
고맙다니 뭐가 뭐가 고마워? 뭐가 고마워? 나는 내가 내 세븐의 부릉 람보르기니.
아, 저럴 때 싫었어. 아이고, 웃겼어.
Let me hear. Hands on my knees, shaking ass
아, <laughs> 짱 웃긴다. 뭐가 이 춤 미쳤어. 그냥 그렇구만.
on my thigh shit. Hands on my knees, shaking ass on my thigh shit. Hands
일어나고 왼손, 왼다리를 짚는구나.
on my knees, shaking ass on my thigh shit.
왼다리를 짚고.
Hands on my knees, hands on my knees. Let me hear. Hands on my knees, shaking ass on my thigh shit.
내 얘기 왜 안 들어? 언더더시가 뭐야? <laughs> 왜
와, 이때 진짜 짱 별로게 나왔다.
더비들끼리 놀아요? 뭐라고 했어? 내 얘기 왜 안 들어? 언더더시가 뭐야?
아, 강아지가 이제 불편해서 이제 그만 봐야겠다. 위플래시야. 강아지, 강아지 놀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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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놀았으니까 좀 쉬어, 곰이야. 나도 쉴 거야. 위플래시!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두 번. 어, 아, 이렇게, 오케이. 아, 이렇게, 아, 두 번 긁는구나. 아, 여기 긁고, 다음, 반대팔 긁고. 저 어깨춤 짱 좋아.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그, 어, 이렇게 사람이 눈으로 이렇게 마음속을 정리할 수 있다는 걸 몰랐어. 난 내 마음속 생각이 없었어요. 그 시선의 생각이라던가. 근데 그런 걸 요즘 많이 배웠거든요. 넷플릭스 그 음성, 영어로 음성 나레이션 하면은 뭘 봐야 되는지를 말해줘요. 그래서 그거를 동작으로 얘기해주거든요. 그러면은 그 동작을 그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어 그러니까 뭘 봐야 되는지 알려줘. 근데 그걸 배우지 못했어요, 제가. 근데 이제 배우게 되었고 어, 선우의 시선이 이제 나랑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재밌는 거예요. 뭔 소린지 아시겠어요? 물론 말하세요. 음, 놀리나 두 손을 꽉 잡고. 어. 그리고 또 깨달은 거는 그냥 대충 살아도 일단 사라진다는 거였어요. 자, 자신만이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컨트롤 못 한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나만 어, 이거 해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어, 강아지 자꾸 자, 자꾸 만져서 별로야? 아니면은 괜찮아? 아! 별론가 봐. 내려줘야겠다. 별로야? 안 만졌으면 좋겠어? 그럼 안 만져야지. 내려가. 내려갔어요, 아가씨. 이쁘네요. 잘 가. 그러니까 이제 또 자기계발서 얘기할게요. 나만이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야. 내 몸만이. 그러니까 내 몸과 내 목소리. 아, 오래 못 버티지만. 그러니까 남은 절대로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야. 뭐 직장이든 그 부모님이든 아무튼 컨트롤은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tiktok 보고 춤을 따라하고 노래를 따라하는 거는 진짜 오직 나만 즐길 수 있다는 거야. 뭔지 알겠냐고. 난 이걸 되게 늦게 깨달았어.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하나, 두 개, 세 개. 아무튼 나는 이거를 이제 깨달은 거야. 그래서 나는 선우를 보면 춤이나 추고 노래나 하겠어. 오, 이거 좋아. 여기서 그러면은 손이 어디서부터 가는 거야?
아, 아, 여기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알았다고. 나는 알지 못했어. 이거를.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은 이미 그걸 다 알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매일 생각해야 되는 거야. 하루하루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는 거야. 뭔 소린지 알겠어요? 나는 이게 진짜 새로운 건데 이거를 정말 늦게 배웠어.
Bye guys.
이렇게 막 tiktok, tiktok 따라하는 거 진짜 늦게 배웠다고.
Bye ladies.
My ladies. 음, 아. 아, 이건 좀 별로다. 노래 때문에. 릴리는 맘보? 짱 별로.
안녕, 내 이름은 선우. 더보이즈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지. 우린 이번에 파워, 청량, 그리고
그러니까 저 있죠. 저 약간 그 자기 혼자서만 생각해버리는 눈. 이거를 이제 배웠다는 거야, 나는. 그동안 나는 진짜 눈, 눈에 눈치가 진짜 가득했어. 근데 이거 봐, 지금 멈춰놨을 때 저 눈 있죠? 저 눈을 이제 배웠다고. 지금 몇 번을 말하지만 나는 지금 이게 새로운 발견이어가지고 너희한테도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나는 나만 신경 쓸 수 있는 거야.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야. 아, 근데 진짜 나 너무 힘든 게 있었어, 나 진짜. 근데 자꾸, 아, 진짜로 아예 안 맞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하, 아니요. 이제, 이제 개인적인 고민 얘기할게요. 이, 이 내가 좋아하는 누나하고. 아침에 엄마가 나한테 인사를 거는데, 아, 난 도저히 엄마를 상대할 자신이 없어서 무시를 했더니 엄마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나랑 계속 연결돼 있는 채 하루 종일 얘기를 하는 거야. 한 사 분 넘게. 그게 너무 견디기가 힘들었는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남을 컨트롤 못 하는데 나는 컨트롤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이거에 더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 나는 나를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가슴이가 뿜뿜 터지는 블룸 블룸이라는 신곡을 들고 찾아왔다. 많이 기대해 줄 거라고 믿어. 영훈, 할 말 있어?
영훈이 짱 별로야. 영훈이 짱 못생겼어.
안녕, 난 더보이즈 멋진가 피지컬.
끔찍하다. 넘어가자.
진짜 제일 무서운 거 하나 알려줄까요? 네. 이거 봐봐요.
<laughs>
야, 진짜 뭐 하는 거야? 형 사고 좀 안 치면 안 돼? 뭔가 해야
저래놓고 지도 그랬잖아. 짱 웃겨. 아, 근데 지라 그러면 또 연예인, 어? 친구처럼 대한다고 뭐라 할 거야? 그러면 선우 선생님도 그랬잖아요.
채워줘.
<laughs> 채워줘.
내가 언제 눈을 이렇게 변태처럼 했어?
그랬어.
내가 언제 눈을 이렇게 변태처럼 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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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알잖아.
내가 언제
그러니까 저렇게 그, 그 있잖아. 그 모든 행동이랑 막 그런 드라마를 사진처럼 기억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야, 나는 그. 그러니까 아, 내가 내가 느낀 거를 막 머리 진짜 한량 갑이다, 진짜 한량 갑이다, 한량 갑이야. 근데 뭐 그렇다고 나 지금 일하고 싶진 않아. 이렇게 아, 저 자기 방어 그만 좀 해봐봐. 하고 싶은 말만 해야 돼. 그러니까 몰랐어, 나는 그거를. 그, 그 사진처럼 기억해가지고 저렇게 표현하는 거가 된다는 거를 몰라서 이제 배워가지고 걸음마처럼 신나는 거야. 뭔 소린지 알겠냐고. 아!
눈을 이렇게 변태처럼
그러니까 그냥 눈에 띄운 거야, 쟤는. 그 카메라처럼. 채워줘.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이걸 알지 못했어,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바로 따라할 수 있다는 거를 몰랐다고. 눈치를 많이 봐갖고. 알겠냐고. 아, 진짜. 물론 말하라.
알잖아. 아, 근데 진짜 웃기네.
그리고 그 반대야.
<laughs> 반대하는데 바로 적응시키는 거 너무 재밌어. 저런 거 있잖아. 저런 게 나 너무 재밌다고. 아! 근데 진짜 몰랐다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 머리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냥 냅두자. 나 그냥 못생겨 보일라, 그냥. 그냥 막 바로 이렇게 채워줘. 이렇게 바로 따라할 수 있다는 거를 이렇게 채워줘. 그러니까 몰랐어. 근데 이제 그게 된다고 이제 나도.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다고 이런 걸 볼 때. 너무 이제 그 내가 앞에 그려진 느낌이라고 거울처럼. 뭔지 아시겠어요? 물론 말을 하고.
선우야, 체리 좋아해? 체리요? 저 체리 진짜 좋아해요. 체리 있으면 그냥 계속 먹어요, 그냥.
그래 봐봐. 그 체리 있으면 하면서 체리를 바로 떠올린 다음에 계속 먹어요. 마임 하잖아. 이런 거를 이제 이제 알았다고. 해시태그 마임을 걸게요.
다섯 살 선우 꿀밤 때리기, 다섯 명 선우 꿀밤 때리기. 저는 다섯 명 선우 꿀밤 때리기. 그럼 다섯 대나 때렸어요.
그 다섯 명.
아 진짜, 진짜 찬이 들어가세요.
어, <laughs> 방금 못 푼 거였는데 그렇게 들리셨나요?
<laughs>
음, 그럴 수 있죠. 뿌의 세계는 다르니까요.
아, 짱 싫어. 진짜 약간 혼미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눈에 그 정보가 가득한 채 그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계속 나오는 느낌 있죠. 그런 게 좋다고. 아, 나 근데 너무 십오 분 넘게 찍으면 정신 혼미해 보여. 이제 그만 찍자. 한 이십 분만 보고 이제 말할 거야. 아니 근데 나 너무 편안해, 얘를 볼 때마다. 진짜 내가 진짜 하루 종일 불편해. 근데 선우를 볼 때만 편해진다고. 주연이 보면 불편해. 비켜. 선우를 볼 때 아주 편안하다고. 진짜 그, 그냥 편해 너무. 저 요- 약간 그 뭐 생각하는지 모르는 눈동자 짱이라고요. 아, 너무 좋아요. 나 울고 싶어질 때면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들 만드는 것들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아, 아 별로다. 진짜 싫은데 제이콥 선우 때문에 본다. 너무 너무 편안해하는 눈이잖니. 옛날에 왜 저런 눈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정말 새로운 거야. 나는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었을지라도. 그 나는 이, 잃어버렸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내 자아를. 막 저렇게 그냥 떠오르는 것을 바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를 잃어버렸는데 선우가 다시 일깨워준 거야. 그래서 나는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해서 유튜브에 올려 제끼겠어. 니네가 안 봐도 돼. 나는 그냥 즐겁거든. 야, 나는요. 아, 너무 즐거워요. <laughs> 아, 별로야. 깊숙한 곳 가는 거야. That's right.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일요일이네? 일요일에 기쁨을 즐겼어야 되는데 나 아까 너무 우울해했다. 아, 아 빨간색 때문에 더 그래. 아, 빨간색 싫어. 꺼져. 내가 내가 싫어서 빨간색 한테 꺼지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또 뭐라 하지 마.
돌고 아 돌고래래. 고래가 정말 좋아요. Dive Into.
응, 나도 고래 좋아해.
이미 이미 여러 더비 여러분들도 노- 이 노래 다 알고 있는 거 알기 때문에 트는 거예요.
바다. I will dive into you. Ooh, ooh.
Don't stop the music 왜 멈춰 있어 춤추듯 돌아가.
춤추듯 돌아가?
Life is a party so
Life is a party, so
힘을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 Life is still going on 그저 흘러가 Hey.
Life's still, life's still. 아, 정신 놓고 있어야지 다 들리지. 처음부터 다시.
돌고 아 돌고
Don't stop the music 왜 멈춰 있어 춤추듯 돌아가 Life is a party so
Life is a party, so
힘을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 Life is still going on
Life, life still is going. 맞나? 모르겠어.
그저 흘러가
그저 흘러가.
D J play that song 다음 노래 It's like a music box 걱정은 그만해 오늘은 즐겨봐 잠시라도 Life is still going on I'm
It's like a music box. Life still, life still is going on. 그러니까 나는 귀, 귀랑 눈이 함께 발달했으면은 진짜로 완벽했을 것 같은데 눈이 좀 늦게 발달한 것 같아. 그러니까 눈이 늦게 발달했다는 게 내가 뭘 보고 뭘 느끼는지를 다 기억하지 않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 좀 덜 똑똑했던 거지.
흘러가 Don't stop.
때마다
My tabby.
마이 더비?
완전 상큼하시겠다. 맞아요?
<laughs>
슬라이드 이렇게 팡팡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음, 그냥 그랬잖아.
뭘, 뭘, 뭘? 비켜봐, 어딨어? 아, 이렇게 하고 있다가 바로 내려가는구나. 어! 어, 눈을 마주치면.
타게 타게 올라가 step it 머리채 둘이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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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난 일어나서 쳐버릴 거야. 나 더보이즈 해버려. 어? 고미야. 고미야, 나 오늘 놀아. 너도 놀지. 어휴, 이뻐. 나, 나도 말해줘. 뭘, 뭘, 뭘 할 거야. 잠깐만, 다시 여기에서. 아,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완전 상큼하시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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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재밌어요, 솔직히. 아, 이렇게 재밌을 수 있을까? 집에 있는 거 짱인가? 아까는 짱 우울했어. 아무래도 난 연예인을 보고 함께 춤춰야겠어. 연예인을 보기만 하는 거? 너무 우울한 집 같아. 어, 그리고 뭐 보기만 하면 뭐 떡이 나와? 아니면은 물이 나와? 아니잖아. 하지만 춤을 추면 호흡이 나오고 그러면 그 호흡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고 그러면 어떤 이산화탄소에도 굴하지 않고 나는 이렇게 오른쪽 다리 들고 반대손 아닌가? 같은, 아, 같은 방향이네. 그럼 난 이쪽으로 할래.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나는 즐거워. 아, 근데 너무 덜 추는 거 아닌가? 몰라. 지금 너무 이십이 분 찍으면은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적당히 좋아해야지. 이제 빵까지 즐기며 더보이즈 선우를, 음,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서, 더보이즈 선우를, 아, 보겠습니다. 아. 일 인칭 시점으로 말하려면은 잘 얘기해야 돼. 안 그러면 또 고소 때리면 나는 이제 깜빵 가니까. 머리 패드, 아, 싫어.
여러분,
한번 봐볼까? 근데 진짜 웃긴데.
여러분 오늘 많이 덥지? 그래도 힘내시.
와, 진짜 이때 너무 정신없어 보여.
것을 결심한 이유도
아, 진짜 싫어, 영훈이.
Yo, 요, 요.
짱 별로다. 아, 근데 선우 나오니까 한 번만 보자.
비트 주세요. 갑자기.
요, 요, 요. 안녕하세요, 짱구 할아버지예요.
탈락이에요.
죄송합니다.
비트 주세요.
<laughs> 바로 따라하는 게 너무 웃겨.
갑자기.
아, 이거 뭐지?
응.
아, 나, 나는 저런 게 왜 안 되지? 난 저런, 저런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 어.
자게?
난 오히려 선우 목소리가 더 웃겨.
좀 이따 자.
그러니까 막 내가 그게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반박을 막 하고 싶어. 근데 그, 어, 내가 다른 거니까 다른 애들은 이제 수긍하면서 <laughs> 알겠어 이런데 나는 그런 거를 하기가 싫은 것 같아. 나 이제 손으로 눈 잡고 있는다. <laughs> 절대 안 감을 거야. 이거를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야. 이런 생각은.
응, 그러고 있어.
아, 근데 즐겁다. 먹는 거는 연예인 거 절대 관련 없는 소리예요.
어, 봤지. 물론 봤지.
와, 진짜 안 보고 싶은데. 안 보고 싶으면 넘어갈래.
카메라 각도의 중요성. 빠바바바밤밤.
별론데.
숨이 멎을 듯이 run away 나를 완벽히 속이고 깔끔
Run away.
Double check.
진짜로 나 진짜 옛날부터 이런 시선, 선우랑 비슷한 시선으로 살았으면은 대성했을 텐데. 아, 너무 늦게 배웠어, 그거를. 영어를 하면서 깨달았어.
날 비친 날 비친 선을 비춰 불이 망가진 내 몸까지.
근데 선우는 춤 짱 못 추는 것 같아. 뭔가 약간 중심이 없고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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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어져 있는 느낌? 약간 약간 Run away 하는데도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와야 되는데 약간 벌어져 있어요, 몸이. 느껴져 하면 살짝 느껴져 하면서 아, 춤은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Power of K.
음, 파워케이.
Okay, okay, okay.
응, 응, 응. 응, 응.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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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이거 많이 봤어. 해리, 해리, 해리. 응, 재밌어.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뭐야. 넘기자.
Be home.
Yeah.
Yes, I be a woman. Yes, I be a baby. Yes,
<laughs> 아, 이제 선우가 신나는 건가?
I be whatever.
내가 그냥 진한 크림치즈 휘낭시에 먹어서 신나는 건가 모르겠다.
Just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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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 a girl. Forever you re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there for you, baby. Oh, tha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that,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이제 나 졸립다. 짱 별로다.
도 더 더해지고.
와, 진짜 영혼이 나오는 순간 진짜로 휘낭시에 맛이 진짜 뚝 떨어졌는데.
오케이.
아, 짜증나. 단체로 나오면은 감당을 못하겠어. 이렇게, 이렇게
개구쟁이 놀아봐. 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달리는 게 너무 좋아? 진짜? 싫어. 달리는 게 싫어서 이제 그만둘래. 좋은 것만 봐야겠어, 일요일은. 근데 일요일부터 너무 혼미했어. 아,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막 눈이 고장난 느낌이야. 그러니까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영혼을 바꾸고 싶어. 근데 이제 선우 영혼이 참 마음에 든다고 하면 진짜 creepy 갑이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 시선을 다시 세우는 거를 해야겠어, 그냥. 이게 뭐든지 다 이렇게 바로 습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은, 아, 근데 진짜로 고통스러워. 진짜 어머니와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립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엄마가 드라마에 나오는 발랄한 여자를 내가 연기하길 바라나? 그래, 그럼 연기해주자. 아, 진짜 미치겠다.